다음 이야기는 2019 IIHF 아이스하키 월드 챔피언십 이야기입니다. 올해 월드 챔피언십은 슬로바키아, 브라티슬라바 그리고 코시체 두 개의 지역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5월 10일에 대회 개막했습니다. 오는 26일 일요일까지 진행이 될 텐데 A조는 캐나다, 미국, 핀란드, 독일, 슬로바키아, 덴마크, 프랑스, 영국이 포진해 있고요. B조는 스웨덴, 러시아, 체코, 스위스, 노르웨이, 라트비아, 오스트리아, 이탈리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년과 마찬가지로 A조, B조 각조 풀리그 방식으로 조별리그를 진행하겠고요. 각조 1위부터 4위까지 총 8팀이 8강 토너먼트에 올라가겠고 크로스 토너먼트 대진으로 이제 8강전 이후 진행됩니다. 그리고 각조 최하위 8위는 디비전 1 그룹 A로 강등이 될 것이고요. 카자흐스탄, 벨라루스와 자리를 바꾸게 되겠습니다. 지금 5월 14일 한국 시각 기준으로 각 팀별로 2경기에서 3경기 정도 조별리그를 진행하고 있는 시점이고요. 오늘 이 시점에서 이현섭 기자님과 함께 팀별로 어떤 정도의 결과가 예상이 되는지 그리고 좀 눈에 띄는 팀, 선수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하나씩 짚어볼까 합니다. 우선 현재까지 판도를 봤을 때 강등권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위험한 팀들, 예.
그렇죠. 강등권이죠. 예.
그런 팀들부터 이야기를 나눠보죠. 어떤 팀들이 있습니까?
그래도 top division이니까 D1A보다 조금 위라고 이제 해줍시다. 예.
네.
그런데 영국, 오스트리아, 이탈리아 정도고 사실 노르웨이 넣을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노르웨이가 오스트리아, 이탈리아보다는 조금 위인 것 같아서 뺐습니다.
네.
노르웨이가 근데 A조였다면 넣었을 것 같아요. 느낌이. 예.
네. 영국, 오스트리아, 이탈리아를 현재 강등권 예상팀으로 꼽아주셨는데 뭐 현재까지 뭐 전패를 기록하고 있는 팀들이에요. 2패.
예, 그렇죠.
네.
뭐 사실 이변이 있을 수가 없는 수준이고요. 이 세 팀의 전력을 생각을 해본다면요. 꽤 어려운 또 첫 두 경기를 보냈습니다. 요 세 팀 전부 다 그랬습니다.
네.
뭐 이탈리아 같은 경우가 제일 이제 고생을 한 팀인데 이탈리아는 D1A 수준부터 유구한 컬러는 수비를 강조한 팀입니다. 그런데 장기 운영 절대 안 통합니다. top division에선 D1A 정도 에서 좋은 수비력 수준은 안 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스위스, 스웨덴 게다가 뭐 첫 두 상대를 거의 뭐 너무 센 상대를 만났기 때문에 17실점을 거두면서 대패를 하고 말았네요.
네. 아. 8골 차, 9골 차 뭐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그냥 수준 차이가 느껴지는 그 정도의 경기력이었고요. 그래도 영국이랑 오스트리아는 경기 내에서 꽤 선전하는 모습이 나오고는 있습니다.
예.
그래도 좀 선수진의 차이를 극복을 하지 못하는 그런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네요.
참 D1A에서 올라온 팀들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말씀 주신 세 팀이 수준 차이를 확 느끼게 하는 그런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반전에 뭐 카드는 없겠습니까?
사실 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도 이탈리아, 오스트리아 같은 경우에는 서로 이제 붙어서 이기면은 제가 생각해서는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노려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살아남기 위해서. 예.
사실 D1A 팀들 문제점이 뭐냐면은 자신들의 팀 색깔을 보여주는 운영을 전혀 하지 못하는 거, 일단 1차적인 거가 있고, 근데 오스트리아나 이제 영국처럼 자신들의 색깔을 보여준다고 할지라도 선수 수준 차이로 인해서 영국 같은 경우에 상당히 독일전 잘 풀었습니다. 독일이랑 2대2, 1대1 동점 만들고 두 번째, 세 번째 골 바박 먹히면서 졌거든요. 근데 1대1 동점 만들면서 어쨌든 좀 발악을 했다라는 부분.
예.
그리고 독일이 생각보다 골문을 열어내지 못하면 3피리어드까지 굉장히 고전했습니다. 영국 상대로. 그렇기 때문에 영국은 그대로 좀 보여줬지만 선수진의 차이가 좀 차이가 크게 났다. 그리고 오스트리아 같은 경우에도 뭐 메이저 페널티도 라트비아전에서 킬링하면서 나쁘진 않았지만 결과적으로는 3피리어드 힘이 쭉 빠지면서 경기 한번 틀어지기 시작하니까 걷잡을 수 없이 이제 틀어지면서 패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자신들의 경기력은 보여줬지만 수준 차이 요게 컸기 때문에 예, 이 세 팀이 좀 반전을 쓰는 거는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예. 네. 현재 순위표를 보면 이탈리아보다도 밑에 있는 팀이 노르웨이인데요. 3전 3패를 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하면 또 우리가 작년에 마지막에 만났던 또 그 팀이기도 한데 강등을 또 다퉜던, 그래도 노르웨이는 조금 낫다고 보시는 거네요.
그렇죠. 예, 러시아를 상대로 두 골도 넣었고요. 사실 러시아 상대로 5점으로 막았다, 이건 사실 그렇게 나쁜 결과는 아닙니다. 러시아가 이번에 정말 완전히 슈퍼스타 올스타로 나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노르웨이가 그래도 앞선 세 팀보다는 조금 더 위의 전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군요. 누가 강등될 것인가, 이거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내년에 우리가 만나야 될 팀이 결정되는 거라서, 자, 영국, 이탈리아, 오스트리아 뭐 이런 팀들 운명이 어떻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중위권 팀으로 분류를 해주신 팀들이 있는데 프랑스, 덴마크, 독일, 노르웨이, 라트비아 이렇게 구분을 해주셨어요. 중위권 팀이라는 거는 강등권이라고 보긴 어렵고 한 8강 토너먼트 진출을 타진해 볼 수 있는 정도인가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딱 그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4위 정도 수준, 예, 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팀씩 보겠습니다.
프랑스, 덴마크, 독일, 노르웨이, 라트비아입니다.
네.
좀 독일이 왜 독일 지금 잘하는데 왜 꼽으셨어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영국 잡은 것도 있고요.
독일 조 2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지금. 예.
그리고 독일 경기력이 생각보다 좋지 못했습니다.
<laughs>
지금 덴마크랑 영국을 잡아내는 모습에서 그렇게 생각보다 경기력이 좋지 못했기 때문에 독일이 들어가 있고, 프랑스부터 말씀을 드리면 첫 두 경기에서 너무 부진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어떻게 보면은 프랑스, 라트비아, 독일 같은 팀들은 잡아야 될 팀, 자기보다 랭킹이 낮다든지 이런 팀들은 사실 귀신같이 잡아내는 팀이고 실제로 잡아내는 팀이고요. 그리고 잡아야만 하는 팀인데 이번에 프랑스가 덴마크한테 2점 리드를 잡았는데 이걸 역전을 당하면서 졌어요.
그러니까 연장패이긴 해도, 그러니까 슛아웃패이긴 해도 그래도 졌단 말입니다.
예.
이런 부분에서 좀 손해가 막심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라트비아 같은 경우에도 첫 경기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죠. 그러니까 오스트리아전은 좀 대승을 했는데 이번 대회에서 좀 B조에도 강호가 좀 많습니다. 뭐 러시아라든지 스웨덴이라든지 스위스 이런 팀들이 있는데 8강행을 위해서 사실 라트비아가 스위스는 무조건 잡아내야 되는 상대였어요. 그런데 스위스를 상대로 석패를 했습니다. 한 점차 사실상 2대1로 진 거나 다름이 없거든요. empty net 한 골 들어갔기 때문에 그러면서 좀 상황이 힘들어진 상황이네요. 그래도 라트비아가 뭐 할 수 있는 거는 제대로 하고, 그리고 올해도 경기력을 자체를 보면은 자기보다 낮은 랭크 팀한테는 그렇게 질 것 같지 않은 이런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프랑스보다는 조금 나은 상황이다라고 요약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리고 다음 독일인데요. 독일이 그래도 첫 두 경기 모두 승리를 하면서 6점을 땄습니다. 그런데 독일 그렇게 썩 만족스럽진 않다는 아까 뉘앙스셨어요?
예, 영국전에도 사실 뭐 영국의 속도랑 압박에 고전을 하면서 독일이 제대로 경기를 못했습니다. 사실 뭐 물론 뭐 goalie interference 때문에 한 골 취소된 부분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었습니다만은 그래도 덴마크를 상대로 약간 고전하는 모습이 좀 좋지 않았는데 그래도 순간 분위기를 잡으면서 연속골을 득점해서 경기를 잡아내는 모습을 보면은 그래도 역시 랭크가 높은 팀 같은 경우는 이런 데서 차이가 나는구나 라는 부분을 알 수 있었던 경기력이 있었습니다.
예.
덴마크 같은 경우에 선수 구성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goaltending에 좀 약점이 있는 상황이고 발동이 좀 많이 늦게 걸립니다. 여기는 좀 경기를 지고 있어야 좀 정신을 차리는 타입인가 봐요. <laughs> 보면은. 그래서 프랑스전에서도 그렇고 프랑스전은 그래도 경기가 운이 좋게 자기 쪽으로 왔지만 독일전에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2대1로 졌거든요. 결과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좀 약점이 있다. 역시 덴마크도 이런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노르웨이가 참 <laughs> 3연패했죠.
예.
그래서 좀 센 팀을 많이 만나서 진 건 게 그만 다행이긴 한데 예, 그래도 노르웨이는 이탈리아, 오스트리아 따닥 잡으면은 그냥 6점 확보를 하는 그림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게 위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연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고 보는 부분은 노르웨이입니다.
그렇군요. 중위권 팀들을 살펴봤고요. 다음으로는 상위권 팀으로 분류해 주신 팀들입니다. 상위권. 여기는 글쎄요. 우승 후보로 봐야 되나요? 아니면 뭐 8강 토너먼트는 예상 뭐 이 정도로 봐야 되나요?
예, 8강 토너먼트는 사실 가야 맞는 팀들이죠. 가는 거고 그냥 뭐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8강 토너먼트 내에서의 순위가 좀 중요하지 않나.
예.
요런 팀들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예. 캐나다, 미국, 슬로바키아, 러시아, 스웨덴, 체코, 스위스.
야, 이 뭐 이름만 들어도 <laughs> 예.
그냥 센 팀들이죠. 예. 그런데 한 팀이 빠져 있는데 그 이유는 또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일단 캐나다 미국부터 보죠.
예, 의외로 좀 북미권이 이번 대회 첫 두 경기에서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았어요.
일격을 계속 당하고 있어요.
예, 뭐 NHL 팀이라고 봐도 무방을 한데 캐나다, 미국이 특히 그런 팀들입니다. 그런데 좀 많이 부진하고 있다라고 부분인데 나란히 좀 돌풍의 팀 그리고 주최국의 발목이 잡혔다라는 부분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예.
특히 캐나다가 좀 저는 좀 걱정스러워요. 터베리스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서 토너먼트에 참가를 못했거든요. 그러면서 좀 전력의 공백이 났고 오늘 마크 스톤 선수가 이제 종료 3초 전에 골을 넣으면서 버저비터로 이제 슬로바키아를 잡아내는 데 성공을 하긴 했습니다.
예.
6대5 승리를 거두긴 했는데 슬로바키아전 5실점. 제가 매트 머리 선수를 믿지 않는 이유가 이 슬로바키아전에 다 담겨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피츠버그 골리 매트 머리 선수입니다. 그리고 핀란드전에도 핀란드 수비를 그냥 뚫어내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게 캐나다인가 싶을 정도로 참 경기를 그렇게 썩 좋지만은 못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좀 불안불안했다 캐나다는.
예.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 캐나다 현재 A조 3위에 있고 바로 밑에 있는 팀이 미국이에요.
예, 미국 같은 경우에 사실 첫 경기는 부진을 했는데 강팀을 상대로 좀 도깨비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프랑스를 그냥 뭐 일거에 격침을 시켰거든요. 뭐 1피리어드 그냥 3골 다다닥 넣으면서 그냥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그런 부분 좀 도움이 됐고 핀란드한테도 좀 불안했어요.
예.
2대0으로 이기고 있다가 따라잡히면서 이거 터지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이 딱 드는 순간 어쨌든 연장에서 결승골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래도 이긴 팀이 미국이었습니다. 그런 부분은 캐나다보다는 상황이 그래 조금 낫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드네요.
예. 캐나다, 미국 항상 NHL 리거들이 가장 많은 화려한 라인업을 보여주는 팀들인데 현재까지는 조금 부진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두 팀 모두 나란히 이미 1패를 떠안았습니다. 자, 상위권 팀 보고 있는데요. 다음은 러시아와 스웨덴입니다. 참 러시아도 이번에 멤버가 정말 좋더라고요.
기가 막힙니다. 러시아 멤버가 정말 이거는 거의 진짜 A팀이 왔다라고 봐도 무방해요. 지금 러시아의 그 멤버를 보면은 1라인 말킨, 그리고렌코, 다도노프, 그리고 2라인 오베치킨, 쿠즈네초프, 바르바노프, 3라인 구세프, 아니시모프, 쿠체로프, 그 다음 4라인 코발추크, 안드로노프, 텔레긴의 카프리조프가 13번째 포워드입니다.
예. 아. <laughs>
그냥 뭐 다 끝났어요. 여기서 그냥 뭐 다 끝났고 코발추크가 4라인인 부분은 저는 이건 올림픽이랑 조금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올림픽에서도 안드로노프 선수랑 같이 조합이 딱 되면서 코발추크 선수가 기량이 쭉 올라갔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보로보프 감독이 좀 전략적으로 4라인에 배치를 한 것이 아닌가라고 보고, 그리고 그리고렌코 선수와 수시로 이제 1라인 4라인 더블 shift를 해가면서 좀 바꾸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뭐 코발추크 선수도 진짜 4라인이라서 뭐 거의 뭐 출장 시간이 없고 이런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네.
어쨌든 그런 부분이 있고요.
네.
어쨌든 러시아가 좀 슈퍼스타 공격진을 구축을 해서 정말 좀 심기일전에서 나왔는데 솔직히 첫 두 경기에서는 그렇게 인상적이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네.
세 경기죠. 첫 세 경기에서. 약팀 두 팀을 상대로 사실 10득점을 하긴 했는데 요 정도 공격 수준이면은 두 경기 다 8대0, 9대0 정도 나오지 않았어야 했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 부분이 있고 오늘 체코를 상대로도 사실 그렇게 시원한 모습은 보여주지 못했어요. 오히려 3피리어드 완전히 체코의 압박을 당하는 느낌이 나왔기 때문에 역시 러시아는 좀 수비에서 불안한 부분, 이런 부분이 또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을 좀 관측이 됐던 첫 두 경기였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물론 뭐 승점은 또 다 챙기면서 순항 중이긴 합니다.
세 경기 승점 9점.
예,
결과는 내고 있는데 선수들 면면을 보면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봐도 손색이 없을 정도인데 막상 경기력 자체는 아직까지는 만족스럽지 못하다.
그 정도는 아니다.
예, 이런 평이세요.
그렇습니다. 예.
다음으로 스웨덴인데요. 스웨덴 하면 늘 우승 후보 아닙니까? 근데 현재까지는 세 경기 치른 가운데 4위에 처져 있어요.
예, 스웨덴이 사실 NHL 스타 수비수들이 굉장히 많이 합류를 하면서 수비력에서 좀 두각을 드러내면서 경기를 잡아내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체코의 공격력을 제어를 못하면서 첫 경기에서 1개월 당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체코가 사실 좀 슬로바키아 근처에서 이제 펼쳐진 대회이기 때문에 좀 로스터도 좋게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체코의 공격력을 제어를 해냈어야 좀 8강 수월하게 좀 뚫을 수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거 패배로 인해서 좀 8강 순위에도 좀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네, 스웨덴이 계속 이렇게 갈 것인지도 좀 궁금증이 커지는 대목이고요. 그리고 아까 상위권에 분류해 주신 팀들, 나머지 팀들 또 보겠습니다. 슬로바키아 홈팀이죠. 그리고 체코, 스위스. 이 세 팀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초반이긴 합니다만.
슬로바키아가 지금 최근에 좀 많이 부진했죠. 국제대회에서도 그렇고 실제로도 뭐 그런데 이번에는 홈에서 열리는 대회이기 때문에 거의 뭐 1군에 가까운 전력으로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거의요.
예.
그런데 패한 경기가 사실 두 경기였죠. 슬로바키아는 결과적으로는. 그래도 수비적인 팀 컬러, 그러니까 한번 웅크렸다가 역습에서 이제 깨는, 어떻게 보면 지는 약한 팀이 강팀을 잡는 제일 좋은 칼라를 보여줬던 슬로바키아가 이번에는 그렇지 않아요. 이번에는 맞불로 그냥 해도 우리가 이길 수 있는데 이런 모습으로 나오기 때문에 좀 시원시원한 경기력이 보여주고 있다. 어떻게 보면은 좀 자신들의 색깔을 약간은 바꾼, 왜냐하면 로스터가 좋기 때문에 이번엔 그래도 된다라는 거죠.
예.
그런 부분이 뭐 사실 2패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나쁘진 않다라고 저는 슬로바키아는 보고 있습니다.
예.
체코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뭐 체코도 마찬가지예요. 이번에 선수진이 상당히 좋게 나왔고요. 매번 열심히 두드리지만 성과가 없었지만은 이번에는 공격진의 깊이가 상당히 좋고 공격에서 좋은 선수들이 많이 뽑혔기 때문에 뭐 브라나 같은 선수가 굉장히 대표적인 예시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렇기 때문에 강팀을 상대로도 성과를 냈습니다. 이번 스웨덴을 상대로도 성과를 냈기 때문에 체코의 공격이 좀 먹힌다. 그리고 오늘 러시아전에서도 3피리어드에 완전 분위기 휘어잡으면서 골만 안 났지 거의 뭐 러시아를 상대로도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런 부분을 보시면은 슬로바키아, 체코 모두 좀 기대해볼 만한 팀이 아닌가 싶고요.
예. 예.
마지막으로 스위스는 좀 checking이랑 빠른 공격 전개를 바탕으로 지금 경기를 풀어나가는데 그런 부분이 좀 약팀을 상대로는 그대로 다닥 먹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사실 라트비아를 상대로도 슈팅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내는 모습, 좀 스위스 하키다운 이런 모습의 공격력을 보여주면서 이번 대회 스위스도 작년에 결승 어떻게 보면은 좀 아깝게 끝나지 않았습니까? 그런 부분에 좀 서력을 충분히 해낼 수 있을 만한 팀이진 않나 싶습니다.
네. 슬로바키아가 개최국인데요. 개최국에 걸맞는 좋은 성과를 홈팬들에게 선사할지도 주목되고요. 또 체코와 스위스, 현재 스웨덴을 제치고 B조 2, 3위에 랭크돼 있는 팀들인데 이 팀이 또 계속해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상위권 팀들 다 짚어주셨는데 한 팀이 빠져 있어요. 전통의 강호. 이 팀 어디 갔습니까?
핀란드죠.
핀란드.
저는 이 팀은 놀라운 팀에 분류를 했습니다.
아, 놀라운 팀은 뭐 어떤 의미인가요?
기대를 안 했는데 사실 진짜 이 정도를 잘할 줄 몰랐거든요. 그런데 그 뒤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릴 텐데, 선수 선발부터 사실 좀 돋보였어요.
예.
제가 이거 로스터를 살피면서 이게 진짜 생각을 하고 정말 성적을 내려고 낸 로스터가 맞나? 라고 저는 굉장히 의심을 했습니다. 이번 처음에 로스터를 봤을 때 자국 리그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리가, 그러니까 핀란드 리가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선발했습니다.
예.
거의 주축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고요. NHL 선수들 지금 뭐 유명한 선수들은 많지만 대부분 뽑히지 않았는데 헨리 요키하르유 선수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전력을 보시면 플레이오프도 좀 위험하지 않나, 이 정도 수준의 전력이에요. 그냥 딱 보면은요. 그런데 그렇죠.
8강도 장담할 수 없는.
그런데 강호 첫 두 경기 캐나다 미국전에서 승점 4점을 땄단 말입니다. 아주 이 부분 정말 대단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현재 A조 선두로 올라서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핀란드, 유럽에서 많은 선수들이 선발이 됐기 때문에 핀란드 하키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타이트한 checking 그리고 수비 운영 같은 부분에서 상당히 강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미국, 캐나다를 상대도 먹혔어요. 이런 부분이 참 인상적이라고 할 수가 있고, 다소 좀 분위기를 준다. 상대방이 뭐 미국전이 대표적이었습니다. 경기에 뭐 실점을 2대 0으로 끌려간다고 할지라도 기어 올라가는 능력까지 겸비를 했어요. 진짜 막 진짜 악발같이 기어 올라가서 동점 만들고 연장 끌고 가고 이런 모습이 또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네.
이번 핀란드가 장난 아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네요.
핀란드도 마음 먹고 뽑으면 NHL 리거들로 막 수놓을 수 있는데 이번에 전혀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고요.
다 채울 수 있죠. 그렇죠.
로스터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눈에 띌 수밖에 없는 그런 팀인데 현재까지는 A조에서 가장 강하다고 예상이 되는 미국과 캐나다를 상대로 조 선두에 나섰다.
그렇습니다.
남은 경기를 고려한다면 계속해서 더 기대가 되네요. 이번 대회 핀란드 경기에서 또 유난히 돋보이는 선수가 있다고요.
당연히 카포 카코 선수를 언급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카코 선수가 이번 대회에서 1위 아니면 2위 지명이 굉장히 예상시되는 선수입니다.
예.
사실상 2위가 거의 확정적인 선수인데 오늘 뭐 1위 예상이 된 잭 휴즈 선수와 맞대결을 펼쳤지만 뭐 좀 더 좋은 모습 보인 건 카코 선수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번에 핀란드의 좀 돌격 대장으로 합류를 활약을 해주면서 팀 중요한 모습에 좀 득점에 관여를 해내고 있어요. 팀의 9골 중에 5골을 넣고 있고요. 18살의 나이로 이 선수가 리가에서 20골 이상을 득점을 한 선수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득점력이 있는 선수인데 이 뛰어난 득점력을 월드 챔피언십에서 그대로 좀 과시를 해내고 있네요.
예.
이번 대회만 놓고 보면은 성인 무대에 조금 더 적응이 된 쪽은 역시나 성인 무대를 경험한 카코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최근에 플레이오프도 진출을 했고 뉴저지가 지금 1번 지명권인데 그래도 뉴저지가 조금 더 당장의 성공을 본다면은 의외로 카코를 지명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리고 레인저스는 이미 길게 본다고 선언을 한 상황이거든요. 그런 취지에서 보면은 카코 휴즈의 자리가 바뀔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네요.
네.
물론 확률이 더 높은 쪽은 휴즈 선수가 더 높긴 합니다.
뉴저지 입장에서는 휴즈와 카코 중에 누가 더 필요할까요?
둘 다 공격 부분에서 확실히 재능을 두각을 드러내는 선수인데, 물론 뭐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확실히 뭐 휴즈 선수가 조금 더 높게 평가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한 살 또 어리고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그래도 카코 선수를 뽑는 것도 그렇게 나쁜 선택은 아니지 않나.
예.
왜냐하면 이 선수의 공격력이 진짜 벌써부터 이렇게 올라왔다는 거는 의미하는 바가 상당히 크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당장 뭐 스나이퍼, 득점 여기 필요하다면 저는 카코 선수를 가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카포 카코 선수의 임팩트가 아주 대단한 조별리그 초반 양상인데요. 분명히 카포 카코 선수의 이 경기력 보여주는 것들은 다가올 드래프트에 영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핀란드에서 또 한 가지 눈에 띄는 점이 있으셨다고요.
예, 요게 사실 제일 큰 이유이지 않나 싶습니다. 눈에 띄는 코치 감독진입니다. 이제 이번 대회에 핀란드 지휘봉이 맡은 감독은 유카 야로넨 씨인데, 이분이 작년까지 KHL 요케리트의 감독을 맡았던 분입니다.
예.
그런데 이번에 국가대표팀 감독을 보여줬죠. KHL에서 사실 수비로 정말 정평이 나 있는 팀이 이 요케리트 팀이었어요. 그런데 요 시스템이 그대로 월드 챔피언십에도 이어지고 성과를 냈는데 북미 팀을 상대로 냈다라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고요.
예.
코치진 역시 정규 리그, 리가의 정규 시즌 1위 팀인 케르페트의 감독 이 코치고, 그 다음에 플레이오프 우승팀인 HPK의 안티 페나넨 씨가 또 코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핀란드 자국 리그 코치진에서 제일 뛰어난 성적을 낸 두 명의 감독을 코치진으로 선임을 했고, 그 감독들이 당연히 자국 리그가 메인이 된 선수의 선발에서 제일 잘하는 선수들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대로 활용을 해내면서 지금 결과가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카코 선수의 활약도 저는 야로넨 씨가 감독이 된 부분이 어느 정도 연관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은 뭐냐면은 엘리 톨바넨 선수가 KHL에서 작년 요케리트에서 굉장히 잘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도 그때 감독은 야로넨 씨였어요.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NHL에서 득점 유망주를 다루는 방법, 슛이 좋고 득점 유망주를 다루는 방법까지도 잘 꿰뚫고 있는 지금 야로넨 씨지 않나. 야로넨 씨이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핀란드의 유카 야로넨 감독, 여기에 미코 마네르 코치, 안티 페나넨 코치까지 이 코칭 스태프의 구성, 이것이 이색적인 로스터로 나왔고 그 안에서 카포카코 선수는 시너지가 일어나고 있다.
그렇죠. 그리고
네, 이런 분석이세요.
리가 선수가 주축이 되었기 때문에 더더욱 큰 시너지가 또 나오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자, 핀란드 선수 선발부터 특이했던 핀란드가 과연 이번 대회 어떤 결과, 어떤 성적을 낼지 궁금해지네요. 지켜보겠습니다. 월드 챔피언십 아직 초반이고요. 남은 경기가 훨씬 많습니다.
반도 안 지났습니다.
네.
예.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여기도.
그렇죠. 예.
<laughs> 또 한 주 보겠고요. 다음 주에, 다음 회에 계속해서 이야기 이어가 보겠습니다. 비하인드 넷 잠시만 쉬었다가 고교 아이스하키 리그 소식 짚어보겠습니다.